오, 야, 야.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안 됐어. 자, 일단 망했어. 눈물을 막. Leeteuk의 조리비체 구독자 여러분, 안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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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<laughs> 제가 그동안 인사가 너무 식상한 것 같아서 그리고 여러분들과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가기 위해서 반말로 진행할게. 내가 맨날 안녕하세요, 그랬죠, 그랬죠 하니까 너무 기고만장해. 내가 막대할 거야. 알겠어? 와서 엎드려. <laughs> 자, 그래서 오늘은 반말로 할 거야. 기분 나쁘면 보지 마.
그래도 봐야죠, 봐야죠.
그래도 봐줘. 기분 나쁘면
죄송합니다.
여러분, 오늘 덥죠? 정말 덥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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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더워! 그래서 오늘은 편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럴 때일수록 입맛 없어요. 그래서 막 우리 쪽에서 입맛 없는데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, 요거 간편해요 라고 하면 보시는 분들도 아, 귀찮아, 안 봐. 이럴 때는 약간 달달한 게 땡깁니다. 약간 달달한 거, 디저트가 많이 땡겨서 오늘은 디저트 데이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디저트 한 가지가 아닙니다. 무려 세 가지! 세 가지를 만들어 드리도록 할 텐데, 첫 번째는 처음 데뷔하고 얼마 안 됐을 때 씨에프를 찍은 적이 있어요. 저랑 동해랑 단둘이서 아이스크림 씨에프를 찍었거든요. 그 아이스크림 이름 뭔지 아세요? 더위를 얼려라! 더위 사냥! 겨울까지 왜 기다려? 저랑 동해랑 막 이렇게 이렇게 타다가 <laughs> 자료하면 나가죠. 네. 저의 마지막 유작이었었죠. <laughs> 동해랑 찍었던 둘만의 오붓한 시간, 인천공항에서 찍었었거든요. 일단 여기가 파주인데 추억의 그 더위 사냥, 그 느낌을 패러디해서 오늘은 더위를 얼려라 맥심 사냥, 제가 한번 시원한 디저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, 이 맥심 사냥은 단 일 분이면 만들 수 있어요. 굳이 뭐 맥심이 아니어도 뭐 맥심 골드도 괜찮고요. 이렇게 뜯어서 먹는 믹스커피 있으면은 군인들이 좋아하는 믹스커피. 내가 군대 가서 믹스커피를 그렇게 먹었다. 하루에 열 잔을 마셨다. 훈련병 되기 전에 의정부 삼공육 보충대 지금 없어졌잖아요. 제 마지막 세대였거든요. 이제 거기 딱 들어갔어. 거기가 되게 좀 좁거든요. 저의 활동량이 가장 많았을 때였었어요. 그래서 그 당시에 팬들이 사천 명이 와서 난리가 난 거예요. 그래서 막 인사를 하고 전 들어갔어요. 들어갔는데 이제 멤버들이랑 아쉽게 인사를 막 했어요. 근데 그 차 타고 들어가는 길 안에, 그 차 안에 저랑 사장님이랑 이제 동해랑 같이 탔어요. 근데 갑자기 <laughs> 저 내릴 때가 됐는데 갑자기 동해가 막 눈물을 막 눈물을 막 이러는 거예요. 동해 왜 이래? 갑자기 동해가 갑자기 앞에서 막, <laughs> 막 울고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앞에 딱 내렸어요. 근데 동해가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저를 막 못 보고 막 아, 형 들어가. 아, 형. 아, 형. 막 이렇게 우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형으로서 마음이 너무 아프잖아요. 그래서 야, 동해 왜 그래? 동해 왜 그래? 내가 동해가 아, 형이 가는 모습 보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다고 동해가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갔어요. 이제 그 안에 이제 들어갔어요. 이제 들어가서 거의 뭐 부대장님이 잠깐 여기 앉아 있으라고 이렇게 네? 막 긴장돼 있었죠. 근데 갑자기 저보고 멤버들하고 인사는 잘했나? 아, 너무 팬들도 많이 오시고 취재진들도 많아서 인사도 제대로 못했다. 아, 갑자기 멤버들 다시 오라고 해. 그래가지고 전화를 다시 했어요. 형 잠깐 다시 오라는데 했는데 동해 막 이러면서 울고 갔는데 형 잘 가 했는데 동해 또 온 거예요. 어 됐다, 물이 됐다. 자, 이렇게 뜨거운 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. 그래야 요 맛이 제대로 납니다. 그리고 여기 포인트는 뭐냐, 이렇게 저어줍니다. 끝났네. 그러면 자, 여기 이렇게 잘 만들어서 자, 요거를 이렇게 합니다. 여기 포인트는 뒤지 않게 이렇게 해서 부어줘요. 슈 이렇게. 군대 얘기하니까 천구백 명까지 갔다가 백 명 빠졌네. 오늘 군대 얘기 좀 할까요? 믹스커피 얘기 나왔으니까. 훈련소에서 잠을 못 잤어. 하도 불러대서. 왜냐면 거기 있는 분들이 다 나보다 저보다 어리거든요. 고민 상담을 그렇게 해. 야, 정수야, 내가 연기할 수 있겠냐? 아, 내 꿈이 사실 연기자인데 딱 봐도 못해. 백 퍼센트 안 되는 친구야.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노력하시다가 <laughs> 완전 최악이네요. 자, 요거를 얼려줍니다. 자, 이렇게 오! 오! 야! 자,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아직 안 됐다. 다 쏟아졌네. 오야, 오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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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야, 야, 오, 자, 오, 이거, 이거, 이거 괜찮다. 오, 야, 야. 여러분, 이곳은 난리가 났어요.
아, 위험했구나.
네. 아니, 미리 해놓은 거 있어. 근데 그것도 쓰러졌다? 근데 그 쓰러졌는데 그거는 좀 괜찮아요. 자, 저렇게 해서 지금 꺼낼까요? 좀 더 놔둬야 되겠죠? 됐지라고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안 됐어. 자, 일단 망했어. 자, 이렇게 해서 맥심사냥 겨울까지 왜 기다려? 더위를 얼려라! 맥심사냥! 커피는 맥심, 애들은 먹지마, 프림은 넣지마. 다 니들, 니들 좋으라고 하는 건데 동해한테 전화 좀 걸까? 동해 지금 전화 안 받을 것 같은데. 이런 거라도 좀 해야지. <laughs> 이렇게 통화 연결은 치열하네.
Go get it.
안녕하세요. 이특이 조리비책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, 조리비책.
아니, 네, 동해 씨 머리 자르셨더라고요.
네. 잘났죠, 오늘.
네네. 아니, 다름이 아니라
아니, 다름이 아니면 나중에
아니야. 이거 믹스커피 군, 군인들 많이 먹잖아요.
아예 많이 먹죠.
혹시 동해 씨 맥심 사냥이라고 알아요?
그 사냥 잘 안 되던데.
우리 옛날에 더위 사냥 찍었던 거 알죠?
어, 아, 나 어제 그거 짤 봤어요. 어제 오랜만에.
짤 봤지? 그래서 이 맥심 사냥으로 맥심 그 믹스커피로 아이스크림 만드는 거예요.
어, 맛있겠다.
그치 그치?
너무 맛있겠다.
아니 그래서 이거 만들어서 좀 갖다 드릴까요?
갖다 준다고? 그거 안 갖다 줄 거잖아요.
지금 어딘데요?
전 집이죠.
아, 집이에요? 그럼 갖다 줄 수 있는데? 아니 다름이 아니라 내가 전화한 이유가 따로 있어요.
네.
그 군대 갈 때 얘기가 나왔어요 갑자기.
아, 근데 뭐, 근데 뭐 잘 하다 왔죠. 네.
나 삼공육 보충대 갈 때 왜 이렇게 울었어요?
그때는 제, 제 반쪽을 떠나보내는 느낌이었어요.
아파요. 아, 지금 난리 났다. 지금 난리 났어.
사실상 형이 막 적응을 잘하는 스타일이 아닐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이 됐죠.
정확하게 봤네요. 아니 근데 막 이렇게 울고 빠이빠이 했는데 우리 다시 만났잖아요.
아, 맞아. 다시 만났는데, 어, 왜 만났지? 아까 너무 민망한 느낌이었지. 통곡하고 헤어지고 나서, 어, 이제 일 년 구 개월 동안 안녕 했는데 갑자기 한 몇십 분 안 돼서 다시 만나. 어, 요즘 조회수도 안 나와요?
여러분 제가 정확히 얘기했죠?
한번 가야 되나?
<laughs> 정확해. 빙고.
아, 한번 놀러 갈게요. 아니, 언제든지, 언제든지 불러줘요.
언제든지. 아니면 진짜 나 나중에 그 너 은혁이랑 라디오 할 때 내가 찾아갑니다.
네.
네, 단백질 식단으로다가.
아, 좋아요, 좋아요. 근데 왜 전화 온 거예요?
사실 할 게 없어서. <laughs>
<laughs> 조회수가 더운데 수고하세요.
전화 끊을게요. 네. 야, 여러분들 대단합니다. 맥심 사냥 완성이 됐습니다. 맥맥 맥 맥심 사냥 맥맥 맥 맥심 사냥 맥 맥맥 심심심 사냥. <laughs> 보시면 오, 한번 먹어볼게요. 그거네. 그거야.
그 광고 찍으셨을 때 뭐 멘트 없으셨어요?
겨울까지 왜 기다려? 이 끝이에요.
츄르 드시냐고.
츄는 아니에요. 아이스크림.
고양이 간식.
아, 고양이 간식이요? 네, 고양이를 안 키워서. 뭐, 뭐, 뭐. 도대체 뭐가 내가 너에게. 여러분들 왜 나갔어요? 내가 나가지 말라 그랬지. 어딜 가!